시민이 선택한 뉴스 시선입니다. 4월 21일 시선 10번째 순서, 키워드는 알바와 알파, 주접과 주적, 그리고 더 플랜 실종 사건입니다. 헤드라인과 커버 스토리로 시작합니다. 잘나가는 방송국의 드라마 PD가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지난해 가을에 일어난 일입니다. 6개월 동안 진상조사를 벌여온 청년유니온과 가족은 과도한 업무와 제작팀 내 인격 모독 등이 죽음의 원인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입사한 지 1년도 안 된 막내 조연출이지만 계약직 스태프들에겐 하늘 같은 정규직 PD. 촬영장에서 스태프들이 농담 반 진담 반 건네는 노동 착취라는 단어가 가슴을 후벼 팠다. 물론 나도 노동자에 불과하지만 적어도 그네들 앞에선 노동자를 쥐어짜는 관리자 이상도 이하도 아니다. 고인이 유서에 남긴 글입니다. 문제의식을 가지면 기본 자세도 안 돼 있는 놈으로 몰리고 퇴사 고민을 말하면 지금 나가라는 면박이 돌아왔습니다. 직원의 죽음에 근태 분량을 내세워 책임을 모면하려는 방송사의 태도에서 고인이 느꼈을 절망감을 조금이나마 짐작하게 됩니다.
촛불이 잦아든 광화문, 해고를 당했거나 비정규직으로 살아가는 노동자들이 광고탑에 올라 곡기를 끊고 농성을 벌이고 있습니다. 까마득히 높은 곳에서 단 6명이 내는 아슬아슬하고도 외로운 목소리는 사실상 외면당하고 있습니다. 노동의 사회적 고립은 노동사회학자의 칼럼에서나 반추될 뿐입니다. 이 만평은 노동의 고립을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촛불이 만든 대통령 선거판에서 민주주의의 회복을 다짐하는 후보들이 농성장 바로 아래서 유세를 벌이는 장면입니다. 언론은 대선 유력 후보들이 이들을 외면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또 다른 대선 후보입니다. 비정규직을 줄이겠다고 합니다. 방법을 보니 박근혜 집권기를 함께 누린 정당의 후보답습니다. 해고를 쉽게 해서 비정규직을 줄이겠다고 합니다. 정규직의 비정규직화라 할 만한 공약을 노동공약이라고 하는 건 노동의 고립이 아니라 아예 고사를 시키겠다는 수준입니다. 노동이 고립되고 노동자가 죽어가는 사이 알바 천국이 생겨났습니다. 이 천국은 알바들의 천국이 아니라 재벌과 악덕기업의 천국입니다. 하나 더 있습니다. 국정원의 천국이기도 합니다. 새로운 비정규직 노동자 신종 알바가 이미 2008년부터 존재했다는 사실이 최근 드러났습니다. 국정원의 청년 알바부대 일명 알파팀 팀원들입니다. 바지 사장격인 관리자 M은 이메일로 알바들에게 학교로 지칭된 원청, 즉 국정원이 요구하는 업무를 지시하고 돈을 앞세워 실적을 채근합니다. 알바들의 업무는 여론을 조작하는 게시글의 작성과 유포, 사이버 흑색 선전이라는 범죄 행위였습니다. 국가기관이 청년들을 모아 범죄를 시키고 지급한 알바비는 글 한 건당 최대 5만 원, 월 50에서 60만 원 정도였습니다. 이 사건을 특종 보도한 기자는 보도 취지에서는 벗어난 취재 후기를 이렇게 적었습니다. 이 금액이 헬조선이구나. 그래서 여기가 청년 지옥이구나. 이번 대선 청년과 노동자들의 선택이 중요한 이유를 보게 됩니다. 커버스토리였습니다. 시민이 선택한 뉴스와 포털을 통해 보게 되는 뉴스가 얼마나 어떻게 다른지 분석해보는 시선대 포털입니다. 지난주 공개된 영화 더 플랜, 일파만파에서는 한 주 동안 더 플랜에 대한 다양한 논의가 오갔습니다. 하지만 네이버와 다음에서는 더 플랜 관련 기사를 거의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대신 북풍이 불었습니다. 도혜민 기자가 분석했습니다.
18대 대선 개표 부정 의혹을 다룬 영화 더플랜이 이번 주 개봉했습니다. 극장 개봉에 앞서 인터넷으로도 극장판이 무료 공개됐습니다. 더플랜은 유튜브 공식 채널에서만 공개 일주일 만에 조회수 140만에 육박하며 뜨거운 관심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일파만파에도 이번 주 내내 관련 뉴스가 올라왔습니다. 음모론으로만 치부할 수 없는 이야기라는 언론인들의 평가와 함께 지난 2001년 선관위 자동개표기 프로그램 개발에 참여했던 개발자의 의견, 선관위 자문 프로그래머가 제기한 또 다른 의혹 등이 선별됐습니다. 또 부정개표를 막기 위한 방법으로 영화가 제시한 수개표를 이번 대선부터 실시해야 한다는 의견도 많았습니다. 더플랜에 대한 동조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더플랜이 제기한 의혹을 반박하는 이른바 노인 가설과 기표 영역 가설에 관한 게시물이 시민편집단의 관심을 모았고, 선관위 취재가 부족했던 것 아니냐는 의견, 이번 대선 후 공개 검증을 할 수 있다는 선관위의 공식 입장도 지지를 받았습니다. 일파만파가 영화 더플랜에 대한 관심과 논란을 다룬 다양한 뉴스를 전하는 동안 포털은 더플랜을 철저히 외면했습니다. 네이버의 메인 화면 노출 기사 목록입니다. 지난주 금요일부터 이번 주 수요일까지 네이버는 더플랜 관련 기사를 메인에 거의 노출시키지 않았습니다. 유감을 표명한 선관위 입장 기사 한 건을 제외하면 전멸입니다. 그러다 보니 많이 본 뉴스 52에서 더플랜을 찾을 수 없는 건 당연합니다. 다음에서도 많이 본 뉴스의 더플랜 기사는 없었습니다. 웬만한 개봉 영화는 다 거쳐가는 연예 분야 많이 본 뉴스에서도 더플랜은 실종이었습니다. 더플랜의 빈자리를 채운 뉴스가 있었으니 선거 계절풍 바로 북풍이었습니다. 네이버의 경우 북한이 미사일을 발사한 이후 북한 관련 기사가 그야말로 꾸역꾸역 올라왔습니다. 발사 당일인 지난 일요일부터 수요일까지 나흘 동안 많이 본 뉴스 52, 총 200건 중 북한 관련 기사가 33건이었습니다. 다음은 일일 평균 두세 건, 9건에 그쳤습니다. 북풍 뉴스가 네이버에서 특히 많이 팔린 이유는 네이버가 그만큼 해당 뉴스를 밀었기 때문입니다. 랭킹에 들어간 33건의 기사 중 26건이 네이버 메인에 노출된 덕을 봤습니다. 비록 랭킹에 진입하진 못했지만 수많은 북풍 뉴스들이 네이버 메인을 장식했습니다. 여기서 잠깐! 일파만파 포털에서 함께 주목한 뉴스도 있었습니다. 홍준표 자유한국당 대선 후보의 세월호 막말이었습니다. 홍 후보는 세월호 추모식 불참 이유를 묻는 기자에게 세월호 사건 3년 해먹었으면 됐다고 답했습니다. 포털이 이 뉴스를 비중 있게 처리한 이유, 막말이어서일까 대선 후보여서일까? 이건 알 수 없습니다. 시선 대 포털 도혜민입니다.
기자가 쓴 기사보다 더 뉴스다운 시민의 뉴스평을 전해드리는 시선 말쌈이 뉴스에 달라 순서입니다. 모두 4건의 말쌈을 골랐습니다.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구글은 알파고를 만들고 한국은 알파코를 만든다. 국정원이 2008년 12월 민간인 알바 부대를 만들어 사이버 흑색 선전을 시켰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해당 조직의 이름이 알파팀이라는 점에서 구글의 알파고에 대비시키고 있습니다. 그 직원들은 단지 먹고 살아야 해서 끈질기게 끔찍하게 매일 웃었다. 글쓴이 본인의 방송사 경험을 토대로 방송사 비정규직 노동자의 처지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TVN의 이한빛 PD 자살 사건 관련 보도를 공유하며 적은 글입니다. 박근혜가 구속됐지만 아직 대한민국은 바뀌지 않았다. 주한미군의 사드 배치용 중장비가 사드 예정부지에 반입됐습니다. 이때 경찰이 보여준 모습에서 아이엠피터는 바뀌지 않은 대한민국을 짚었습니다. 차기 정권의 개혁성은 심상정 득표율이 좌우한다. 접전이 예상되는 대통령 선거 때마다 진보정당 후보는 늘 양보를 요구받았습니다. 하지만 이번 대선에서는 당선 가능성이나 1, 2위 후보의 경쟁과 무관하게 진보정당 후보가 완주해야 하며 그 득표율로 차기 정부의 개혁 추진력을 키워야 한다는 취지의 글입니다. 시선 말쌈이었습니다. 시민이 선택한 영상, 시선 영상입니다. 이번 주 일파만파에 올라온 영상 뉴스들 가운데 두 건을 선정했습니다. 먼저 보실 영상은 대선 유세 장면입니다. 연일 문재인 후보를 향해 집중 포화를 퍼붓고 있는 박지원 국민의당 대표가 실언을 한 현장으로 가보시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문재인이 되어야 광주의 가치와 호남의 몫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문재인이 되어야, 문재인이 되어야 광주의 가치와 호남의 몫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영국의 록밴드 콜드플레이가 한국에서 공연을 했습니다. 마지막 공연은 세월호 3주기였던 4월 16일이었습니다. 이날 콜드플레이가 갑자기 공연을 멈추고 관객들에게 10초의 침묵을 제안합니다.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We want to stop our show right now because of this song and because of the anniversary today of the Sewol Ferry. And so we just want to take a moment with all of you to just send some love and remembrance, and we're just going to take like 10 seconds quiet, and then we'll carry on with the concert. It's going to be amazing. Okay, 10 seconds, go.
일파만파의 시민편집단 가운데 한 분을 초대해 그의 시선을 마주하는 시간, 나의 시선입니다. 오늘은 아주 가까운 곳에 계신 분을 초대했습니다. 아빠의 시대는 가고 엄마의 시대가 왔다고 외치는 분입니다. 시사 토크쇼 맘마이스를 제작하고 진행하는 김용민 PD를 나의 시선 10번째 손님으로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유, 우리 맘마이스도 벌써 10회인데, 아, 우리 시선도 10회입니다.
네.
예.
예, 같은 주에 시작했죠?
아이, 글쎄 말입니다.
큰일입니다.
<laughs> 아, 예.
그 시선이 맘마이스에 눌려가지고 길을 못 펴는 것 같은데.
아이고, 별 말씀 다 하십니다. 뉴스데스크보다도 무한도전이 시청률이 더 높습니다.
네.
예, 뭐 그런 맥락으로 보시면 되지 않을까. 예.
그 뉴스데스크에 비교하십니까?
아, 죄송합니다.
시선을?
아, 생각해보니까 그러네요. 아, 무한도전을 얘기하려다가.
예.
<laughs> 예.
엉뚱하게 들으실지 모르겠지만은 요즘 타율이 좋습니다.
타율이요? 무슨 말씀?
KBS 연합뉴스 여론조사 문제 먼저 지적하셨죠?
아, 바로 당일에, 그날 밤에 지적을 했습니다.
예. 그 과태료 나왔잖아요.
예, 1,500만 원.
그리고 그 전에 MBN 오보도 지적하셔서 그거는 이제 오보 뭐라고 해야 되냐?
예, 예, 예.
보상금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걸 배상이라고 하더라고요.
합의금? 네, 배상 합의금.
배상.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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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건 또 나눔의 집에 기부하셨어요?
그렇죠. 그걸 제가 먹을 명분은 없는 것 같고요.
<laughs> 예.
이제 뭐 하여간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두 달 조금 넘은 맘마이스도 순항 중인 것 같은데 반응이 어떻습니까?
네. 아, 예, 뭐 정치인들은 다 보시는 것 같아요.
네.
정치인들이야 워낙 자기들의 얼굴을 드러내는 거를 좋아하고 그걸 또 일종의 업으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뭐 파파이스라고 이제 괴 뭐 팟캐스트 있지 않습니까?
네.
예.
<laughs> 괴 팟캐스트.
그 뭐 어디서 만드는 건지 출처를 알 수 없는 그런 파파이스뿐만 아니라 또 새로운 어떤 활로가 열렸다는 점에서 정치권에서도 이제 반색하고 있는 것 같고요.
예. 예.
왜 이제 전화했느냐라는 분도 있었습니다. 예, 안민석 의원이라고.
네.
예.
<laughs> 그 엄마 분장, 맘마 분장을 하고 나오시잖아요.
<laughs> 네.
시간이 꽤 들 것 같아요.
한 20분도 안 걸립니다.
그래요?
예.
직접 하시나요?
아이, 별 말씀을요. 우리 조합원분들이
네.
한 세 분이 무료로 이렇게 뭐 가발도 가져오시고.
네.
근데 제가 또 체형이 또, 정상이 아니니까, <laughs> 비정상의 비정상이니까, 아예 그냥 옷을 크게 만들어 오셔요. 그 다 짜갖고 오시는 겁니다, 이게.
아, 그럼 혹시 주문하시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아니, 아닙니다.
그럼 조합원들이 해주시는 대로 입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전에 한번 이제 몰림머리도 한번 부탁을 드렸는데 비용이 많이 들어서, 예, 그건 아직 못하고 있습니다.
네.
예.
대선 끝나면 특집으로 한번 하시죠.
예, 그렇습니다.
네.
<laughs>
파괴왕 주호민 작가가 맘마이스에 출격한다는 <laughs> 아주 슬픈 소식이 있어요.
네. 예, 아주 제가 초긴장 상태에 빠졌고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할지, 어떤 질문을 던져야 할지 고민입니다. 우리 주호민 작가는 전부터 제가 교분이 있었어요.
네.
그래서 예전에 우리 국민TV 2014년에 팟캐스트 할 때 하종강 선생의 노동과 꿈.
노동학, 네, 예.
네, 그래서 하종강 선생께서 이제 사실은 최규석 작가를 이제 함께 하는 패널로 하려고 했는데 그분이 워낙 바쁘신 분이고 연재하는 게 또 있어서 그래서 그렇습니다.
네. 네, 송보세 작가시죠.
이 최규석 작가가 주호민을 한번 써봐라.
네.
그래서 <laughs> 주호민을 데려왔습니다. 그래서 한 반년 이상 같이 방송을 했고요. 어떻게 그 해 말에 이제 방송이 끝났는데 그 이후부터 <laughs> 국민TV가 내리막을 <laughs> 걷게 되면서 아주 굉장히 참, 아, 이 파괴왕의 여파가 상당하구나.
네. 근데 지금 국민TV 뭐라고 할까요?
<laughs>
이제 새로운 도약기인데 그런데 주호민 작가를 섭외하면 되겠습니까?
예. 아닌데 이제 주호민 작가를 섭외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는 징크스를 한번 깨보겠다.
네.
예, 이제 새 시대가 이제 눈앞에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이제 악귀의 시대가 끝나고 새 시대이기 때문에 우리가 주호민 때문에 흥한 그런 국민TV다라는 것들을 한번 보여줄 필요가 있어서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아예 그 파괴왕의 그 명성을 이어갈 수 있게 지금 제명은 당하셨지만 자유한국당 당원을 자처하시잖아요.
네. 아, 예.
그 당에 혹시 뭔가 영향을 미치게 하는 방향은 없어요?
그 당 앞에 가서 촬영할까요?
<laughs>
그런 방법도 좋은 방법일 것 같은데.
예.
<laughs> 예.
혹시 오늘 의상이 그 당색을 드러내는 거 아닙니까?
당연합니다. 일부러 이렇게 컨셉을 맞춰왔는데요. 저는 사실 그 자유한국당 당원이 된 이유는 이 당에다가 물론 팩스로 넣었습니다만은 입당하게 된 계기가 뭐 선거 때만 되면은 뭐 야당을 길들이려는 이 수구 언론들의 그 행태가 얼마나 정말 열정적입니까?
네.
열정적이다시피 한데 또 이제 뭐 야당 인사들의 막말 뭐 이럴 때마다 또 제가 노란색 옷 입고 다니면서 기호 2번 이러던 필름을 또 소환시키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안 되겠다. 이 방송은 기본적으로 최신 필름을 쓰는 거기 때문에 자유한국당에 입당을 하면은 이건 저를 끌어들일 이유가 없을 것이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정권 교체에 누를 끼치는 일이 없을 것이다. 이게 판단이 돼서 입당을 결심하게 됐는데, 딱 입당을 했는데 말이죠.
네.
뉴스가 나고 그로부터 정확하게 8시간 후에 제명이 됐습니다.
네.
예.
그리고는 당비를 또 빼갔잖아요.
그걸 한 2,000원 빼갔어요. 그래서 저는 그때 왜 빼가냐가 아니라 감격을 받았죠. 나는 이 당원으로서 지위를 인정받았구나. 그렇게 해서 대권 출마까지 그때 시사를 했는데, 바로, 예.
예.
아이고, 저희가 잘못 빼갔습니다. <laughs>
안철수 후보가 국회의원직 사퇴를 선언을 했고요.
예, 예.
그러면 이제 노원병이 비게 되잖아요.
예, 예, 예.
보궐선거를 할 텐데 아까 기호 2번 이 말씀하셔서 든 생각입니다만 재출마 의사가 있으세요?
예, 예. 예. <laughs> 거기 이준석이 또 바른정당으로 갔군요.
네.
저는 일단은, 이제 급이, 그레이드가 이제는 뭐 대권 주자의 반열에 올랐기 때문에 국회의원 선거는 흥미가 없습니다. 예.
제가 좀 정색을 하고 다시 여쭤보겠습니다.
예, 예.
노원 쪽에 보궐선거가 생기면 출마하실 의향이 없으세요?
아, 거기는 뭐, 그레이드가 맞지 않습니다.
전혀?
예, 예, 예.
알겠습니다. <laughs> 예. 자, 일파만파 얘기를 좀 해보죠.
예, 예, 예.
아시다시피 일파만파는 시민들의 어떤 집단지성을 모아서 편집을 하는 그런 이제 뉴스 포털인데, 시민 편집장 순위를 매일 매깁니다.
예, 예, 예. 예. 네.
보면은 우리 김용민 PD, 또 김홍걸 위원장, 김정란 교수 이 세 분이 돌아가면서 1등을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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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그렇습니까?
그래서 삼김 시대입니다.
아니, 전우용 교수님은 어떻게?
전 교수님의 그 좋은 글들이 자주 선별돼 올라오지만 뉴스를 일단 많이 올리신 분들이 점수가 높습니다.
예. 예. 아, 그렇군요. 이게 역시 <laughs> 물량 공세로.
예, 다작이 깔려야 됩니다. 예.
예, 예, 예.
김용민 PD만의 뉴스 선별 기준 좀 소개해 주시죠.
저는 이제 대체로 옛날에 이런 말을 했는데 지금은 딴 말한다. 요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예전에 우리 노종면 선배님도 아시겠지만은 우리 이제 뉴스의 재구성 이런 코너 만들 때 그때 옛날에 이 말했던 사람이 지금은 또 딴소리 한다.
네.
요거 갖고 참 많이 써먹었는데 이 사실 정치에서 제일 중요한 게 일관성이고 그 일관성을 또 가능하게 한 게 기억력 아니겠습니까?
네. 예.
정치인들에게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게 건강이라고 보는데 그 건강의 핵심은 기억력이다. 자기가 과거 무슨 말을 했는지에 대한 그런 분명한 인식들 그리고 실천력들이 따라야 한다고 보는데 하여간 과거와 오늘을 대조해 봤을 때 이 사람이 초심을 많이 잃었구나. 많이 어떤 그런 자신의 생각을 이제 쉽게 이렇게 입으로서 떠벌렸구나라는 것들을 드러낼 수 있는 단면이라는 점에서 그런 관계 기사들을 많이 선택했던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런 면에서 일파만파랑 코드가 맞아요.
예.
일파만파에 기사회생이라는 분류가 따로 있습니다.
예. 아, 그렇습니까? 아, 예.
기사인데 다시 회생한.
제가 순위만 봐가지고 제가.
<laughs> 예.
<laughs> 예.
네. 자, 어찌 보면 당연하겠습니다만 대선 이슈가 워낙 강하기 때문에 웬만한 뉴스들은 다 가려져 버려요.
예. 예, 예.
좀 이 뉴스는 관심을 가져야 된다 이렇게 보는 뉴스 있습니까?
예. 안철수 후보의 그 예비군 관련한 소식 굉장히 꼼꼼하게 들여다봤는데 뉴스가 더 안 나오더라고요.
훅 지나가 버렸어요.
예, 예. 그래서 뭐 나중에 또 알아보니까 얘기 듣기로는 예비군 관련한 기록은 3년마다 한 번씩 폐기를 해버린다고 하기 때문에 이미 오래전에 예비군을 했을 테니까요.
네.
지금은 자료가 없다는 겁니다. 자료가 없더라도 당시 증언이 있다면은 대통령이 되려는 사람은 그런 의혹이 제기된 것만으로도 충분히 국민에게 소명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당시 실제로 예비군 훈련 가지 않았다. 아내병원에서 뭐 진단서를 끊었다. 이게 뭐 규명할 수 없는 사실이더라도 다 드러내놓고 국민들한테 알리는 것이 유불리를 떠나서 그것이 더 합당한 일이 아니겠는가. 우리가 숨겨진 과거 때문에 과거를 알 수 없어가지고 검증을 제대로 못해서 대통령 한 명을 탄핵하고 파면시키지 않았습니까?
네. 예.
그 이후에 벌어지는 조기 대선이라면은 이 후보자들이 국민들에게 자신의 정말 시력까지도 다 공개할 수 있는 그런 마음 자세가 필요한데 그게 아쉽습니다.
네.
당에서는 그래서 문제가 되는 것만 해명한다 이런 입장인데 그게 과연 온당한 태도인지 싶은 생각이 들어요. 예.
예. 자, 나의 시선 공통 질문을 드리는 순서가 있어요.
예.
5대 예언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5예입니다.
아, 예, 예, 예. 아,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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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답식으로 답변해 주시면 되는데요.
알겠습니다. 예.
제가 5가지 질문을 드릴게요.
예, 예.
자, 간단한 질문부터 갑니다.
예.
누가 대통령에 당선될까요?
문재인.
문재인.
예.
대선 후보들 가운데 중도 사퇴할 사람이 있을까요?
유승민이 현재 유력한데 안 할 가능성도 있다고 봅니다.
한다면 유승민.
예.
근데 안 할 것이다.
예.
네. 다음에 주요 후보들 예상 득표율을 한번 말씀해 주시죠.
예. 문재인 후보는 한 55%.
55.
예.
이게 기록으로 남깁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예.
안철수 후보는
25에서 30% 정도. 예.
한쪽으로 정하시죠.
예. 아, 그럴까요? 27.5%로 하겠습니다. <laughs>
27.5%. <laughs> 네.
예.
홍준표 후보는요?
아, 저는 그 엊그저께 터진 이런 성폭행 미수 이 건 때문에 15%를 못 넘기는 14%대로 그치지 않겠는가.
네. 14.
예.
네. 심상정 후보는 어떻습니까?
심상정 후보는 5%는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5%요.
예.
유승민 후보는요?
4%로 하겠습니다.
4%요.
예.
55% 문재인, 안철수 27.5%, 홍준표 14%, 심상정 5%, 유승민 4%.
예. 예. 예, 예.
네. 5월 9일에 판가름이 납니다.
아, 이거 뭐, 맞추면은 뭐 상을 줍니까?
틀리면은 <laughs> 모욕이 있습니다.
벌금을 냅니까? <laughs> 예, 예, 예.
<laughs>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예상 득표율 심화 질문인데요.
예.
문재인, 안철수 두 후보가 이제 호남의 민심을 잡기 위해서 경쟁 뜨겁지 않습니까?
예, 예.
이 두 후보의 호남 득표율을 좀 예측해 주시죠.
아, 호남 득표율이요?
네.
아, 호남 득표율. 60대 40으로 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예.
참고로 김홍걸 위원장 같은 경우에 안철수 후보가 30% 얻기 힘들 것이다.
네.
이런 예상을 해주셨는데, 예.
아, 호남. 다시 하겠습니다.
김홍걸 위원장 얘기는 제가 잘못했나요?
아니, 뭐, 그게 아니라, 호남이란 걸 잠시 제가 망각을 했습니다.
예.
예. 호남은, 전략적 투표를 합니다.
네.
확실하게 밀어줍니다. 80대 20으로 가겠습니다.
네, 80대 20.
예.
알겠습니다.
예.
자, 그리고 마지막 질문입니다.
예.
영화 더 플랜 대선 전까지 극장 기준 관객 수는 어느 정도가 될까요?
예. 지금 지난번에 우리 최승호 감독이 만든 영화죠.
네, 자백.
자백. 그게 10만을, 예.
10만 넘겼죠.
한 15만 되지 않겠는가 싶습니다.
대선 전까지 15만에는 이를 것이다.
예.
지난주 출연하신 우리 파파이스 이경주 PD께서는 40만 보셨습니다.
이경주 40만이요?
그리고 이경주 PD가 전해준 김어준 총수의 전망은 100만이었습니다.
이게 바로 음모론입니다. 예, 이런 터무니없는 음모론에 얘가 현혹되면 안 됩니다.
예.
아니, 이미 다 저기로 볼 수 있는데, 유튜브로 볼 수 있는데, 그 극장 나와서 보실 분들이 그렇게 될까?
유튜브로. 네. 그래도 15만은 될 것이다.
15만 정도는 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네. 역시 공통 질문인데요.
예.
추천해 주실 SNS 계정 하나만 골라주시죠.
아, 어떤 인물의 SNS 계정이요?
네. 평소에 참고하시거나 다른 분들께 추천해 주고 싶은 SNS 계정.
잘 알려지지 않는 거면은 더욱 좋겠네요.
더 좋습니다.
예, 예.
네.
노혜경 선생
네.
페이스북은요, 정독하는 편입니다.
네. 아, 어떤 장점이 있죠?
예. 저하고는 생각이 많이 다르세요. 그런데, 그래서 사실은 생각이 많이 다른 사람들 거는 스킵하기 마련인데, 노혜경 선생 이야기를 들으면, 아, 일면 이런 생각도 있구나 라는 느낌을 갖게 하고요.
네.
소수자 약자에 대한 그런 생각의 지평을 또 넓혀주는 그런 기능도 있고, 아, 김종대 의원.
네.
김종대 의원은 뭐 말 그대로 이거는 국방안보의 지식의 보고입니다.
네.
예, 그래서 열심히 애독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저희 그냥 보내드리기 아쉬워서 이건 꼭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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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최근에 연마하고 계신 정치인 성대모사 있으면 정리 멘트를 좀 해주시죠.
예. 아, 이제 안철수. 예, 네. 안녕하십니까. 안철수입니다. 제가 대통령이 돼야만 한국이 바뀔 수 있는 겁니다. 누가 바꾸겠습니까? 뭐 이거 하고, 문재인 전 대표.
예.
예, 안녕하십니까. 문재인입니다. 안 대표님, 그렇게 해서 정치하시면 안 됩니다. 호호호호호호호. 이상입니다.
네.
예.
예, 오늘 시간 내주셔서 고맙고요.
예.
더 왕성한 활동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대선전이 달아오르면서 주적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2차 TV토론에서 유승민 후보는 문재인 후보에게 주적이 누구냐고 따져 물었습니다. 문재인 후보가 대통령 후보로서 주적을 말하는 것이 적절치 않다는 입장을 보이자 안철수 후보 측이 치고 들어갔습니다. 안 후보는 TV토론 다음 날 북한이 주적이라고 힘주어 말했습니다. 박지원 국민의당 대표 역시 북한이 주적이라며 문재인 후보는 안보의 ABC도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고 비꼬았습니다. 주적 카드를 들고 나온 이들은 국방백서를 근거로 제시하지만 정작 국방백서에서 주적이라는 표현이 사라진 지는 10년이 넘었습니다. 싸워서 패퇴시켜야 할 대상이라도 입으로 떠드는 것이 싸움에 도움이 될 리 없습니다. 싸움에 대비하면서도 평화를 도모해야 할 상대라면 결코 가벼이 주적을 들먹여서는 안 됩니다. 말이나 행동이 상스럽고 지저분한 것을 일컬어 주접스럽다고 합니다. 민주주의와 한반도 평화 회복을 도모하는 시기에 극우표를 모아보겠다고 주적을 거론하며 색깔론을 펴는 모습은 주접스럽다 할 만합니다. 이러한 주접이야말로 시대의 주적입니다. 시선 이번 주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